아, 이거 지희 씨, 이거 길 건너에 세탁소하고 부동산에 좀 갖다 주세요. 빨리 갖다 달라니까. 지희 씨, 뛰어, 뛰어.
아, 예.
다녀와요.
아, 아, 배달은 내가 해야 되는데.
윤재야.
아, 일어나셨어요? 몸 좀 어때요?
어, 약 먹고 한숨 푹 잤더니 한결나. 근데 너 거기서 뭐해?
<laughs> 엄마 드시라고 죽 끓이고 있어요. 아, 근데 이거 처음 해봐서 그런지 잘 안 되네.
네가 죽을 끓여? 세상에 여자가 무섭긴 무섭나 보다. 생전 부엌에 월신도 안 하던 애가 엄마 먹인다고 죽까지 끓여. 근데 이거 무슨 꽃이야?
아, 그거 수정 씨가 지난번에 들고 오는데 너무 이뻐서 한번 사봤어요. 마음에 드세요? 엄마 좋아하시면 내가 일주일에 한 번씩 사다 드릴게요.
나는 그냥 꽃은 그래. 그냥 빵 사주면 안 돼?
빠, 빵이요? 그래요, 그럼. <laughs> 앉으세요. 이거 뜨거울 때 드셔야 되니까.
아이고, 야, 엄마가 이게 무슨 호강인지 모르겠다. 수정이는 병원에 데리고 가죠. 아들은 죽 써다가 바쳐. 야, 기분이 그냥 안한파으로 짱이네. 어디 맛 좀 볼까? 아, 뜨거 뜨거. 이거 진짜 네가 끓인 거 맞아? 어쩌면 처음 끓인 건데 오늘 당장 죽집을 개업해도 대박 나겠어. 우리 아들은 못하는 게 뭐야.
아, 진짜예요? 아, 맛있어서 다행이다. <laughs> 저 뜨거우니까 천천히 드세요.
응?
아이, 죽 다 됐어?
<laughs>
아들이 끓여주니까 얼마나 맛있어?
진짜 맛있어. 둘이 먹다 둘이 죽어도 모르겠어. <laughs> 윤재야, 이거 엄마 혼자 먹기 미안한데 아빠도 한 그릇 떠드려.
아이,
야, 아들이 끓였는데 아빠도 바빠야지.
예, 예, 그럼요. <laughs> 양 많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. 아니, 뜨거워, 뜨거워, 제가 할게요. <laughs> 걱정하시고 많이 드세요. 예?
이야, 이거 보기만 해도 군침이 막 도는데. <laughs> 어디 한번 먹어볼까? <laughs>
뜨거 뜨거. <laughs> 먹어. 어때? 맛있지? 아들이 끓여줘서 열 배는 맛있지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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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그러네. 먹고 먹서 노래 소리가 나오는 것 같아.
<laughs> 아, 그럼 드시고 계세요.
<laughs>
저 약 가지고 올게요.
<laughs> 그래.
세상에, 이게 끓인 소금물이지 이게 죽이야. 쌀 하나도 안 부러지 그냥 생쌀이잖아.
어우, 짜. 그래서 혼자 먹기 아까워서 나까지 끓여드릴 거야? 어쩐지 이상하다 했어. 당신이 맛있는 걸 나한텐 양보할 리가 없지.
아, 그럼 속 아파 죽겠는데 이거 먹고 또 병원 갈 일 있어. 어쩌면 쟤는 음식 솜씨가 쏙 나를 닮았어. 아, 나 이거 도저히 못 먹어.
아, 그래도 그냥 먹어. 맛없다고 하면 윤재가 얼마나 무안하겠어.
엄마! 이 약 맞죠?
어, 어, 그래. 아, 당신 어쩌면 그렇게 개눈 감추듯이 빨리 먹어. 나는 병원에서 조금씩 먹으라 그랬으니까 당신 이거 냉부채 다 먹어.
아, 그, 그, 그래도 당신이 환자인데 미안해서 안 되지. 당신이 다 먹어야 윤재가 기분 좋아할 거 아니야. <laughs> 얼른 먹어. 자, 먹어.
제가 정확하게 반반씩 나눠드릴게요. <laughs>
뭐 하세요? 아, 저녁 약속 취소됐다더니 아직까지 식사 못 하신 거예요?
어, 난 괜찮은데 내 엄마가 아직 아무것도 못 먹었어.
시간이 몇 신데요? 괜찮으시면 제가 좀 도와드릴까요?